반갑습니다. 지니타로입니다. 오늘은 3월에 반드시 찾아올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의 운을 머릿속에 떠올려 주시면서 또는 내가 원하는 운을 떠올려 주시면서 카드에 집중해 보세요. 시간 드릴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3월에 내가 기다렸던 소식, 내가 원했던 변화를 받아들이게 되는 모습이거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변화를 뜻합니다. 그리고 1번 분들이 원했던 상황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거든요. 3월달 우리 1번 분들 모습을 보니까 수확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펜타클 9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의 성과에 대한 것을 받아들이는 모습이고 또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여유스러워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나의 삶에 대해서 여유와 즐거움, 평화와 안정을 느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펜타클 여왕까지 나와서 이 상황을 안정된 기반 위에서 드디어 여유를 느끼는 일만 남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펜타클 여왕 모습을 보니까 여왕인데도 불구하고 나의 금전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지출에 신경 쓰고 저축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돈을 모으는 것과 현실적이게 꼼꼼하고 세세하게 따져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큰 변화로 인해서 금전적인 것도 따라오고 그리고 마음의 안정, 평화, 여유를 느낄 수 있는 3월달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현재 우리 1번 분들 모습을 보니까 컵 시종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단계를 밟아야 될 게 있는 모습이고 해야 할 것도 많아 보이지만 나의 일에 호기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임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3월 달에 찾아올 좋은 소식은 어쨌든 큰 변화이고 그 큰 변화로 인해서 역시나 펜타클 4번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는데도 돈을 모으는 거에 대해서 집착할 정도로 아낄 수 있다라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돈이 부족한 것도 아닌데 내가 아껴야지만 마음이 편할 수 있는 상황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좋은 소식은 마법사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의 재능을 조금 더 펼칠 수 있는 3월달이 되지 않을까 싶고 나의 재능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나의 일에 능수능란하게 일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1번 분들은 그 전까지만 해도 반복적인 고통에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채찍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늘 똑같은 상황 속에서 잘 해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나에 대한 생각에 조금 더 단호하게 대했을 수도 있고, 나를 조금 더 책책하면서 더 열심히 하자는 마음을 먹고 지내셨을 가능성이 높지만, 앞으로 좋은 소식은 부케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행복과 즐거움이 다가오고 있다. 나의 일을 다재다능하게 펼칠 수 있는 3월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하면서 나를 조금 더 돌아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번 분들은 어떤 디자인, 미술, 패션, 나를 꾸미는 일, 또 아름다움을 가꾸는 일도 하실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법사 카드와 컵 시종 그리고 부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예술적으로 종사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주의해야 할 점이 어떤 점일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완주 9카드가 나왔는데요. 뒤에 지팡이를 세워두고 굉장히 기진맥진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나 9개나 쌓아 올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코 이 모습까지 오기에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버티고 밀고 붙이고 아주 힘들게 이 자리까지 왔는데 9 다음의 숫자는 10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학적으로 곧 끝을 의미하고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1번 분들은 나의 목표에 다 달았다라고 카드가 말하고 있으니 절대 포기하지 않고 물러나지 않고 지금 힘들어도 조금만 참으면 나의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치더라도 나의 컨디션 조절 잘 해 나가시면서 3월달 보내시면 아주 기쁜 좋은 소식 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은 총운으로 굉장히 밝은 태양 에너지 카드가 나왔거든요. 앞으로의 미래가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공적인 3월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2번 분들 모습을 보면 인내하고 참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참아가면서 나의 일에 몰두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결국 이 모습은 나를 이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2번 분들은 지금 경쟁자가 나이기 때문에 나를 넘어서려고 나의 힘을, 나의 마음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3월 달에는 선택과 변화가 찾아옵니다. 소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요. 어떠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단순한 결정보다는 아주 단호하고 중요한 선택을 말합니다. 그 앞에 Wands 2 카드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두 나무 사이에 어떤 수확의 열매가 맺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인 방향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 어떻게 목표를 잡아야 될까, 어떤 계획으로 가야 될까라는 결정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아주 이성적인 단호한 마음으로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아주 거침없이 나의 목표에 달려나가는 전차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전차 카드는 주변을 살피지 않고 오로지 목표만을 향해서 목표만을 보고 달려나가는 모습입니다. 마음으로 이런 열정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no라고 얘기하고 나와 생각이 다르다 해도 그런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굉장히 젊은 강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빠르게 달려나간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에는 Wands 왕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번 분들은 결국 나를 이겨 넘어서 더욱더 더 높은 Wands 왕이 됩니다. Wands 왕은요, 열정의 왕이에요. 그래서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열정이 크고 일에 있어서도 완벽하게 일처리를 해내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자신감이 늘 항상 넘치는 사람이고 성공지향적인 인물입니다. 이미 성공했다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1번 분들에게 기회가 들어온다라고 하거든요. 여기 2번 분들에게 조언의 카드와 또 주의할 점의 카드로 기회라는 카드가 들어옵니다. 이 카드는요, 큰 기회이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기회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카드에도 행운의 기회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 기회는요, 아주 짧게 스쳐 지나가니까 단번에 내가 잡아야 되는 기회이고 무조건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런 어떠한 결정이 내려지고 어떤 방향을 잡고 나아가는 상황으로 3월달이 그려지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3월달에 좋은 기회가 들어오니까 그것을 무조건 잡아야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거는 사람으로 통해 들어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나의 목표, 일에 관련된 기회인 듯 합니다. 무조건 성공이라는 카드 두 장과 나의 목표에 대해서 거침없이 달려나가는 모습, 그리고 현재 우리 2번 분들의 인내하고 나를 다스리는 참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의 꿈의 성공을 불러일으키진 않을까 싶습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은 3월달 총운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는 모습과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3월달에서 우리 3번 분들은 3개의 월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목표의 성공과 나의 생각했던 목표를 이루는 모습이 보여지고, 또 이 카드는 시작과 끝, 끝에서 다시 시작 이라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내 목표를 이루고 그 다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일에 몰두하고 또 혼자서 하는 일보다는 누군가와 마음을 맞춰서 협력해서 나아가는 일로도 그려지고 있어요. 현재 3번 분들 모습을 보면요. 완드 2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의 목표의 방향을 잡고 계획을 잡은 다음에 선택해야 할 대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방향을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선택지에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월 달에는 내가 조금 더 방향을 잡고 적극적으로 일에 임할 것이며 경쟁자도 굉장히 많다라고 그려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3번 분들은 그런 거에 어떤 흔들리지 않고 나의 일에 그냥 집중을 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나의 발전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결국에는 아주 강한 에너지, 긍정적인 소식이 찾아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직업, 경력에 있어서 성공과 번영을 누릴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3번 분들의 주의해야 할 점은요. 일도 또 주변 사람들도 다 보듬어주고 보살펴주는 완즈 여왕 카드가 나왔어요. 이 완즈 여왕 카드는 일적으로도 굉장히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이게 과하다 보면 나의 어떤 열정도 과해지고 순간적으로 욱해지는 마음도 생겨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변에게 너무 지배적인 모습으로, 권위적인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컨트롤하고 순간적으로 욱하는 마음을 살짝 내려놓으시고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잘 해나가고 있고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를 잘 컨트롤하면서 3월달을 지내는 게 어떨까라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성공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많고 나의 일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위한 행동들을 굉장히 노력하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런 상황들이 치열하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완전히 집중해서 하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나 총운 결과 카드로도 성공과 여유, 만족스러움이 따라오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컨트롤해 나가면서 3월달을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분들 총운으로 은둔자 카드가 나왔거든요. 은둔자 카드는 나의 내면의 깊이를 더 자아성찰하면서 되돌아보고 여기 보시면 나를 이겨내려고 하는 모습이거든요. 결국 우리 4번 분들의 경쟁자는 다른 사람이 아닌 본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발전하기 위해서 나의 내면을 다스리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뒤로 한 채 조금 더 나에게 집중하는 3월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으로 완주기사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이런 모습들을 마무리한 채 더욱더 내가 열정을 가지고 활발하게 움직인다. 내가 마음이 이끄는 곳으로 달려나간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현재 모습을 보면 지금 너무 힘들고 불안하고 모든 일이 다 영으로 무로 돌아갈 것 같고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들에 나 혼자의 생각으로 나를 괴롭게 하고 있는 불안에 떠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걱정들도 많고 두려운 마음들도 가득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3월 달에는 많은 일들을 내가 방어적으로 막아내면서 하나하나 하나 해결해 나갈 것 같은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으려고 이 막대기들을 방어하면서 해결해 나갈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뒤에 뒤따라오는 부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요. 이 부활로 인해서 내가 기다렸던 소식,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큰 변화라는 것은 이런 은둔자 카드 그리고 소드 9라는 카드에서 불안, 두려움, 내가 해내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마음들에서 떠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 감정들이 사라지면서 나는 나의 열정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동하는 모습과 굉장히 활동적인 모습들이 나타나지고 있기 때문에 제자리 걸음이 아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3월달이 그려지고 있어요. 4번 분들은 좋은 소식은 결국 내가 바라던 걸 이룰 수 있게 된다라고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두 갈림길에서 계속 고민하고 갈등하고 나아가지 못한 모습이지만 결국 나의 선택이 맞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은 나의 선택을, 나의 감을 믿으시고 내가 생각했던 것을 yes라고 말하면서 나아가셔야 됩니다. 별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고난 속에 희망이 찾아온다. 꿈은 이루어진다. 그리고 나의 3월달은 어떤 행복으로 변할 것이며 직장에서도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되고 어떤 나의 이름을 알린다라든지 성공을 누린다라든지 행복의 시작이 다가옴을 의미합니다. 그전에는 굉장히 어떤 갈림길에서 갈등을 많이 하시고 나아가지 못하고 막막했더라면 힘든 시기들은 끝이 나고 행복한 변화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